고, 고기전 싸 먹어도 좋고, 예, 또 이, 어, 오이 냉국하고 오이하고 가, 어, 어, 예, 미역 냉국에다가 이 자색 고구마 채 썰어서 넣었어요.
아주 좋다.
그리고 새콤달콤하게 했고, 또 이제 고기전은 이 고기 패트는 자주 집에서 해서 냉장고에 얼려놨다가 그 햄버거나 샌드위치나 또 이렇게 육수가 별로, 별로 좋지 않을 때는 이거 하나씩 넣어주면은 국물이 깊어져요.
자생량. 수시로
소고기, 돼지고기 절반씩 넣어서 두부 좀 넣고, 아, 양파 다져 넣고 이렇게 해서 전 부쳐 놓으면 맛있어요. 그런데 이걸 전으로도 먹기도 하고 또 햄버거나 아, 새, 예, 샌드위치로도 먹고.
샌드위치.
그런데 오늘은 이제 가지에다가 가지에다가 옷을 입혀서, 어?
오늘 이거 갈까요? <laughs> 오늘 이거 갈까요?
어, 고, 가지를 입혀서 이렇게 가지에가 고기가 얹어 있죠. 아주 맛있어요.
갑옷을 입었어요.
이 고추전하고 비슷하죠.
고기, 고기가
우리가 명절 때 고추전 잘 하잖아요. 속 고기, 고기 집어넣어서 고기전처럼 가지 맛도, 가지가 안토시안 색소가 풍부하고 자색, 보라색이 참 건강에 심혈관 질환이 좋은데, 이제 끝물 고구마, 달콤한 고구마도 같이 곁들였어요.
엄청 좋아하지. 고기 갑옷을 입었어. 이게 먹고 싶어.
그래서 전을 오늘 전을 세 가지 전을 했네요.
세 가지 전 거기에
고, 고기전과 또 이게 가지 고기 입은 가지전, 가지 고기전과 또 이렇게 꿀고구마 전하고 네 가지 음식을 했어요.
냉국, 굴고구마,
이건 아 강추예요.
냉국까지 네 가지.
나는 우리 여름 내내 요즘은 물김치를 어, 먹는데 물김치가 알타리 무 가지고 물김치를 담아서 밥 좀 갈아놓고 어, 저, 어, 새우젓이나 까나리 액젓 넣어서 생강마늘 넣고 어, 이렇게 우리는 저기 줄기차게 그냥 먹어요.
알타리 무만 몇 번씩 해먹지.
그것이 신장에도 좋을 뿐더러 어, 이게 유산균도 풍부하고 무기질이나 전해질 이런 것들이 전해질이 풍부하고, 우리가 또 다 알다시피 김치 자체 내에서 이 그 김치 갖고는 유산균도 풍부하고 아주 소화도 잘 될 뿐더러 알타리 가지고 알타리나 꼭 무만 할 필요 없어요.
알타리 백김치도 좋대. 백김치, 백김치도 맛있더라.
알타리 무 백김치도 기가 막혀요 맛이.
환상이더라.
예. 알타리 가지고 고춧가루 넣지 말고 그냥 백김치를 담았더니 거기에 청각을 좀 넣었더니 너무 맛있어요.
깨끗하게.
예, 오늘은 이렇게 짧은 시간에 네 가지 음식을 방금 했네요. 예, 이 밭에서 뜯어온, 예, 이렇게 우리 남편이 아침에 뜯어온 것들이에요. 깻잎하고 상치하고 이 밭에서 다 가져온 가지 오이 가지고 오늘 이게 이 식탁이 방금 지금 예, 완성시킨 것들이, 아, 이렇게 고기전 다짐육으로 가지고 해놓으면은 예, 아무 때나 예, 이렇게 음식을 음식을 이렇게 햄버거, 샌드위치, 예, 또는 뭐 국물 만들 때, 수제비 만들 때 뭐 고기.
상추, 가지, 오이 만든 식 텃밭 음식. 버라이어티예요. 이거 가셔.